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supper부터 보겠는데, supper는 저녁, 저녁 식사. Supper, soup, supper, 수, supper, 뭐 수프, 수프 그러죠. 수프, 수프 이렇게 수프 먹는 것처럼 간단하게 맨 나중에 먹는 식사, supper. 그 저녁 식사 dinner, dinner보다 dinner는 그 정식적으로 이렇게 먹는 저녁, 초저녁. 근데 supper는 맨 나중에 뭐 야식 같은 거, 그 수, 수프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먹는 거. 그런데 꼭 간단하게 먹진 않고 또 많이 이렇게 잘 차려 먹을 수도 있는데 좌우간 supper는 맨 나중에 먹는 저녁 식사 supper입니다. What, what는 무엇, 무엇이고 뭐 그 감탄문에서는 what a 뭐뭐뭐 what a beautiful river, 그 정말 아, 아름답다. 그 정말 감탄문에서 ring, ring은 그 울리는 울리 울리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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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벨소리, 그런 벨소리, 종소리. 명사로는 벨소리, 종소리, 울리는 그런 소리고 동사로는 ring, ring 한다, 이렇게 전화한다, 뭐 울린다 그런 동사도 됩니다. Ring, farm, farm은 farm 농장, farm은 이제 farming, farming 그러면 노동하는 거를 farming 한다고 그러죠. 그, 그 밭에서 경작하고 일궈내는 거, 파, farm 그 농장입니다. 농장. 밭에서 이렇게 밭을 일궈내고 그 그런 일궈내고 그런 그런 기업 farm, farm 거기서 이제 firm이 나온 거죠. 그래서 farm, farm은 그 농장. Post office, post office는 우체국. Post가 우편, 우편은 뭐 이렇게 보내는 거, 보내는 거. 그 post, post 이렇게 블로그 그런 거 그 글을 올리면은 post 한다고 그러 발행한다고 그러죠. 보내는 거. 그런 그 게재가 되는 게시가 되는 그런 온라인 공간으로 이렇게 그 내용 컨텐츠를 post한다, 보낸다. 그래서 이제 게시가 돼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post 보낸다, 우편. Post office 그러면 그런 사무실이죠. 사 office 그 사무실 사무실이니까 post office 그런 사무를 보는 곳, 우체 우, 우편 사무를 보는 곳 post office 우체국입니다. Weather, weather 여기 weather는 weather 날씨 weather라고 발음은 똑같이 되지만 weather, weather T 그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죠. Whether 무엇인지 아닌지, whether 무엇인지 어떤지. 그 전에 전 시간에 했었죠. Town 도시, 뭐 다운타운 그러잖아요. 타운 도시, 번화가, 뭐 소도시 이렇게 번화가, 그 주민들을 타운이라고도 한답니다. 타운 도시, 타운 쉬운 거고. O'clock, o'clock 뭐 지금 몇 시다, 몇 시다, o'clock 그 몇, 지금 몇 시, 몇 시 몇 분이다, 몇, 몇 시다 할 때 o'clock이고 lock, lock는 잠그다, 찰카닥 lock, lock 찰카닥 lock, lock하다 잠, 잠그다입니다. 잠그다, 무언가를 잠그다 타동사.
Lock, lock 그 열쇠 그렇게 잠그는 거죠. Lock고 want 원하다. 원, 원하지가 원하니까 want. 비슷비슷 우리말 원자 들어가는 거 똑같죠. Want 그 명사로는 부족, 결핍, 결핍, 부족 그게 want다. Want. Doubt, doubt는 의심, 그 의심하다. 그 doubt, doubt에서 doubt 이게 b 이거는 묵음입니다. 발음 안 되죠. Doubt 확신하지 못해서 의문이 품고 doubt 갸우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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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뚱 다우뚱 다 doubt 비슷비슷하죠. 갸우뚱 우리는 갸우뚱 갸우뚱 의문을 품다. 갸우뚱 doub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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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신하지 못하다, 의심하다, 의문을 품다. Hall, hall은 뭐 콘서트 홀 그러잖아요. 어떤 공간, 콘서트 그 큰 방이나 공간, 홀. 뭐 건물 안쪽에 그 입구 들어가는 그 신발장 놓고 막 거기 그 현관 있잖아요. 그 현관 그것도 홀이라고 한다면 hall, hall. Suppose, suppose는 suppose는 가정하다, 추측하다, 가정하다, 뭔가를 가정하고 또 추측하고. Sub, sub이라는 것은 뭐 아랫 부분을 할 때 sub이라고 그러고 pose는 뭔가를 놓다, put, 놓다 그런 건데 suppose 그러니까 아래에다 놓는 게 우리 머리 머리 생각을 생각을 생각의 영역에서 어떤 뭔가 이렇게 아래에다 놓고 일단 아래에다 내려놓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죠. Suppose 일단 그러니까 우리 머리 생각의 어떤 그 아래 아래에 놓는 가정적으로 놓는 그런 아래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그런 가정 가정 가정하다 가정적으로 뭐 가정법 문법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런 가정하다 일단 가 가짜로 이제 정하는 거죠. 일단 임시적으로 그 가정하다, 추측하다 그게 suppose입니다. Suppose는 생활영어에서 마, 많이 사용하는 미래영어, 생활영어 be supposed to 그런 게 있죠. Be supposed to 그 내가 뭐 하, 뭐, 뭐 하, 하겠다 뭐 미래형으로 뭐 미래형이 will 있고 suppose 있고 뭐 be going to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suppose입니다. 그, 그 원형 그때 그 suppose 가정하다, 추측하다 그 원형의 뜻이 가정하다, 추측하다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미래형으로 이제 be supposed to 이제 이렇게 그 때가 되면 이제 하면 되고 park, park는 이제 공원이라는 명사도 있는데 park 뭐 Central Park 뭐 무슨 park 무슨 공원 무슨 공원 park 이제 주차하다 parking 주차 parking lot 그럼 주차 주차구역이죠. 그 parking 그 park는 주차하다 타동사로 park 주차하다 목적어가 있는 타동사로 park 주차하다가 되고 가 되기도 하고 solve solve는 타동사 무엇을 풀다 해결하다 풀다 솔루션 그러죠. Solution solve solve에서 sol solve sol에서 lution 명사형으로 솔루션 그러면 해답 뭐 이렇게 컴퓨터 솔루션 그런 거 많이 나오죠. 솔루션 해답 뭐 해결책 해법 그런 게 솔루션이죠. 해결책 해법.
거기 이제 solve는 동사라는 거죠. 타동사 무엇을 풀다, 타동사. Solve입니다. Solve, solve. 그 library, library 도서관이죠. Library, library 그 컴퓨터에서도 library 많이 나오죠. Library 그 도서관, 서재, 큰 저택의 서재. Library 그 도서관, 기본적으로 도서관이라는 뜻에서 이제 이제 점점 파생해서 컴퓨터 뭐 소장서들, 소장 소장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소장서들, library 목록, 도서관처럼 그렇게 목록화되는 이제 그런 거에서 이제, 이제 파생돼서 사용하는 거겠죠. 이제 도서관이 library다. Library 도서관이다. Golden, golden 그러면은 golden, gold가 금이니까 golden, golden 이제 형용사를 만들었다는 건데 golden 금으로 만든 금, 금, 금 제품이라는 것이 금 제품이라는 것이죠. Golden 금으로 만든 황금빛의, 이게 형용사, 황금 빛이 낼 때도 golden, golden 형용사라는 겁니다. 특별한 golden이다. 뭐 황금같이 특별하다는 거죠. 소중한, 황금처럼 소중하고 멋진, 그 멋있다. 뭐 골든 앨범 그러잖아요. 가수들 골든 앨범, 앨범 golden 그겁니다. Golden. Problem, no problem 그러죠. 문제 없다. 문제, 문제가 problem, problem 문제 없다. 문제 문제가 없다 그럼 no problem, problem 문제고 nobody, nobody, nobody는 뭐 아무도 뭐뭐 않다. 그래서 noba nobody knows, nobody knows, nobody가 이제 삼인칭 단수 주어로 쓰여서 know에 s가 붙어 knows, nobody knows 아무도 모른다 그거죠. 아무도 knows 알지 알지 않는다. 그 아무도 모른다. Nobody knows 그러잖아요. Nobody는 이제 그렇게 주어로 쓰인다. Nobody 부정문으로 시작, 주어로 쓰여서 부정문을 만든, 문장 전체 부정문으로 문장 부정문 문장을 만든 만드는 그런 종류의 단어입니다. Nobody knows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라는 주어가 돼서 아무도 모른다. Nobody knows. Gold, gold는 아까 있고 금, gold, gold rush, gold rush 막 그 금캐로 막 미국 서부 옛날에 막 gold rush 했죠. 막 금을 찾아서 막 gold rush 달 막 막 달 달리 그 했잖아요. Gold rush 했잖아요. Basketball, basketball 농구죠, 농구. Basketball 유명한 거. 바케스, 바케스 농구 그 골대가 바, 바구니처럼 생겼잖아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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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켓 바구니 공, 농구공. 어, history, history는 역사. 이거 쉬운 거고 다 아는 거고 history 역사, history 역사고 wonderful, wonderful도 쉬운 거죠. Wonderful 아주 멋진, 훌륭한, 경이로운. Wonderful, wonderful 그 경탄하는 그런 wonderful 그 형용사입니다. Wonderful 아주 멋진, 훌륭한, 경이로운. Before, before 그 쉬운 거고 전에, 뭐뭐 전에 그 전치사. After는 뒤에, 나중에, after 후에, 뒤에, 나중에, after. Dinner 아까 했고 dinner 저녁 정식으로 하는 dinner 저녁 식사고 free, free는 이제 형용사 자유로운. 그리고 동사로는 석, 석방하다, 놓아주다, 석방하다, free입니다. Free, free 석방하다, 놓아주다, free 형용사로 자유로운. Tomorrow, tomorrow 내일, tomorrow. 오늘은 today, 내일은 tomorrow, 어제는 yesterday, yesterday. 그래서 내일, 미래, tomorrow. Strange, strange 이상한, 이상하다. Strange 이상한, 이상 이상한입니다. Strange 이상한 사람이다. Strange, strange, strange가 이상한, strange 이상한. Desire, desire는 뭐 바라다, 욕구, 욕구를 desire라고 합니다. Desire. 옛날에 뭐 노래 중에서 Harlem Desire 그러잖아요. Harlem Desire. 할렘가의 그런 욕, 욕, 욕망들. 그런 desire, 욕구, 욕망, 뭐 바라다, 원하다, 원한, 강하게 갈망하다, 갈, 갈증, 그런 desire입니다. 욕구, 강한 그런 욕망, 갈망, desire. Happiness, happiness는 행복. Happy라는 형용사, 해, 행복한 형용사에서 happiness 명사형을 만들었죠. Ness, 뭐, 뭐, ness. 행복. Noise, noise는 이것도 막 하, 한국, 한국에서 혼용된 한국 한국말처럼 쓰지 않나요? 노이즈, 소음이다. 소리, 소음, noise, make a noise. 그러면 소, 소, 소리, 소음을 만든 만든다는 건데 떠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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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a noise, make a noise. 떠든 사람 학교에서 막 떠든 사람 적어 칠판에 적고 그러, 그러잖아요. Make a noise. 그 소음을 만든다는 겁니다. 소리, 소음. 그 떠들다입니다. 떠들다. Be late for, be late for는 어디에 늦다. Be late for school. 뭐 보통 school 많이 쓰죠. 학교에 늦다. Be late for, be late for school. 어디에 늦다. Be late, late가 늦은 형용사 부사 이렇게 한데 be late 늦다. 어디에 늦다. For. Be late at school 그러기도 하죠. At를 쓰기도 합니다. 학교에 늦다. 어디에 늦다. Be late for, be late for. 그리고 wise, wise는 현명한, 현명한 wise, wise, wide가 wide 화면 그러잖아요. Wide 화면 넓은, 폭이 넓은 이렇게 화면, wide 화면 티비, wide 화면에 뭐 모니터, 뭐 wide 화면, 뭐 영화 볼 때 wide 화면으로 본다. 그 wide 넓은이고 wise는 그 뭔가 S 이제 비슷한데 그 넓게 본다 이거죠. 넓게 보고 조금 이렇게 폭넓게 넓게 현명하게 본다, 본다. 좀 그런 그래서 현명한 wise, wise, wisdom 그러면 명사형으로 해서 지혜, 슬기, 뭐 현명함, 현명함, 지혜 그 명사형이고 wise는 형용사입니다. 현명한, 현명한. 그리고 long, long은 기, 긴, 긴 그런 건데 부사로 오랫동안, 길게, 오랫동안, long 오랫동안, 부사로 길게, 오랫동안.
Bless, bless, God bless you 그러죠. God bless you. 누구에게 은총을 내리다, 뭐 축복하다, 누구에게 은총을 내리다. Bless. Return, return은 뭐 return key 그러죠. Return key, enter key를 return key라고 그러죠. 어, 뭐 제자리로 커서가 다시 제, 밑으로 내려가 내려가 제자리로 다 이렇게 쭉 가다가 밑으로 돌아오다. Return, turn 돌, 도, 도, 도는데 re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다, 돌아오다 이렇게 back 하는 거죠. 돌아서 다시 돌아오다. Return입니다. Return. Safe, safe 안전한. 이거 한국에서 많이 쓰죠. Safe, safe 안전한 형용사입니다. Safe 안전한 형용사. Lovely, lovely도 많이 쓰고 사랑스러운 lovely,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Lovely인데 부사가 아니고 형용사네요. Lovely 사랑스러운. Swimmer, swimmer도 뭐 swimmer도 쉽죠. Swim, swim, 수영, 수영, 수영 비슷하죠. 수영, swim. 근데 swim인데 수영하다, swim. 이알 붙였죠. 이알. 수영하는 사람, swimmer, swimmer. Close, close도 이제 close는 이제 뭐 닫다, 닫다 그런 건데 뭔가 닫다, 가까운, 닫다, 가까운, 거의 뭐뭐 할 것 같은, 거의 뭐뭐 할 것 같은, 거의 뭐 울 것 같다. 그럼 close, 눈물에 가깝다. 거의 뭐뭐 할 것, 거의 울 것 같다. 뭐 그런 거죠. Close, close 가까운입니다. 부사로 가까이. Close, close, closer, closer to school. 그러면 어디 학교에 더 가까웠더라면 뭐, 뭐 또 그런 거 있잖아요. Close, close는 가까운, 가까운 걸 말한다. Close, close는 뭔가 닫혀지는 이렇게 이게 닫혀 닫, 닫히는 건데 이게 멀리 떨어져 있다가 이렇게 다 가까 가까 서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가까운, close 가까운 형용사로 가까운이다. 가까운입니다. Make 만들다, make 만들다 쉬운 거고 make weather, weather는 날씨, weather is warm 그러면 따뜻하다, 날씨가 따뜻하다. The weather is warm 그러면 날씨가 따뜻하다. 뭐 cool 시원하다, cold 그럴 수 있겠죠. Weather, weather는 날씨다. Call off, call off는 취소하다. Call, call off, call은 이게 기본적으로 부르다, 뭐 이름을 부르다, 부르, 부르다 할 때 call이죠. 전화할 때도 전화하는 것도 call입니다. Call인데 call off, off인데 off라는 것은 뭐 연결돼 있던 게 이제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는 건데 이제 또 떨어져 뭔가 이제 뭐 계약 같은 걸 했었는데 이제 취소하는 거죠. Call off 이제 부르는데 그, 그 떨어 떨어지게 하려고 이제 부르는 거죠. 떨어지게 하려고 취소시키려고 취소하다입니다. 그런 식으로 취소하다입니다. 근데 연결해서 계약이 이렇게 진행되고 효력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걸 이제 떨어뜨려서 이 효력이 끊어지게 떨어 하는 건 한다, 그러려고 이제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취소, 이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외국 취소하다는 표현을 이렇게 쓰는구나. Call off, call on 반대로 call on을 한다 그러면 어디 on이라는 어떤 장소 위에, 어떤 지점 위에 어떤 자리가 있으면 그 자리 위, 그 위에서 이제 부른다는 거죠.
이게 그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 위에서 가서 부른다는 거죠. 가서 부른다. 방문하다입니다. 방문하다. call on은 그, 그 사람의 장소로 방문을 한, 한다. 혹은 그 어떤 요청하는 지점 장소에서 부르는 거죠. 요청하는 장소에서. 그래서 요청한다. 뭔가를 요청할 때도 call on입니다. call on은 방문하다. call on은 또 요청하다. call off는 또 그, 그런 식으로 취소하다. 연결된 걸 떨어뜨려 취소하다. call off. Wait for. Wait for는 뭐를 기다리다. 근데 for를 쓴다는 거죠. For. Wait가 자동사 기다리다인데 for, for 누구를 기다리다. 이제 이게 자동사인데 이제 for를 써서 목적어 같은 거를 취한다는 것이죠. 뭐를 대상을 기다린다는 거죠. Wait for, wait for, wait 뭐 쉬운 거죠. Wait 기다리다. 한국에서 많이 쓰니까. Sure, sure도 한국에서 많이 쓰죠. 확신하는 sure 물론이다 뭐 그런 거죠. Sure 그럼요. 강조할 때 정말로 뭐 어떻게 하다, 하다 그런 강조할 때도 sure를 쓴다고 한다. Sure. See, see도 쉽죠. 보다, 목격하다, see 동사고 with, with, with도 with는 전치사인데 뭐, 뭐뭐와 함께 뭔가 딸린, 무엇이 딸린, 뭐 이렇게 부대, 부대, 이렇게 부대, 부대, 부대 상황, 이렇게 뭔가 지닌 채로 무엇, 무엇을 가진 이렇게 딸려 부수적으로 딸리는, 딸려, 딸리는 그런 전치사입니다. With 무엇이 딸린, 무엇과 함께, 무엇이 가진, 무엇, 무엇이 달린, 무엇을 지닌 채로 이렇게 부대적으로 이렇게 진, 지닌 거. Understand 이해하다. Understand. Do you understand? Understand 이해했어? 이해했어? Understand 어, 뭐, 이해하다. 타동사 무언가를 이해하다. 타동사입니다. Lesson. Lesson 쉽죠? Lesson 수업. 일과 이과 레슨 일, 레슨 이. 레슨 수업입니다. 수업. Finish. Finish도 많이 쓰죠. 뭔가를 끝내다. 타동사. 뭔가를 목적어를 끝내다. 경기를 끝내 스포츠에서 많이 쓰죠. Finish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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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finish한다. 뭐 스포츠에서 많이 씁니다. Finish. 그리고 point. Point는 이제 어떤 점이죠. 점. 포인트 요점, 요점이 되는 점. 그런 저, 그런 점을 이제 동사로 쓰면은 그, 그런 어떤 지점을 가리키다, 어떤 지점을 겨누다. 포인트. 어떤 의견을 어떤 제시하는 점, 의견이라는 건 뭐 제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제시하는 그런 걸 하나의 어떤 제시점, 그 그거를 의견 포인트, 포인트 의견이라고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